RFA 주요 뉴스와 이슈를 짧고 굵게 집중 공략하는 뉴스팟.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팟 진행의 진기자 진민재입니다. 네, 일단 오늘 함께 얘기 나눌 분들 먼저 만나볼 텐데요. 김지수 기자, 김수경 씨, 어서 오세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RFA 자유아시아방송 기자 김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변함없이 함경북도 청진에서 온 김수경입니다.
변함없이 청진에서 평양에서 오늘 안 해서 다행이네요.
네. 아이고, 네. 자, 평양은 아닙니다. <laughs>
네, 요즘에 우리 일단은 뭐 본론 들어가기 전에요.
네.
요즘에 우리 재미가 또 새로 생겼잖아요. 예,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네네.
음, 맞아요.
청취자분들이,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또 관심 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셔서 저희도 굉장히 힘이 나는데요.
네. 음.
우리 연말 특집 하느라고 그동안 소개를 좀 못 해드렸어요.
네.
댓글부터 보고 가죠.
그럴까요?
음,
좋습니다.
네.
김지수 기자는 이미 지금 뭔가 굉장히 흐뭇하게, 네, 입꼬리가 승천하셨습니다.
네. 네, 그럼 제가 먼저 예, 두 분 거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네네.
어, 그는 팔 년 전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것이라는 편에서 현정국 씨가 Happy New Year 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저희 뉴스팟에 인사해 주셨고요.
음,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그리고 이민지님은 지금 미국과 한국의 상황이, 정치 상황이 좀 혼란스럽다 이런 설명을 해주시면서 그래서 새해 축하 못합니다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음. 아,
아.
네.
정말 좀 올해는 좀 새해 축하합니다 하기가 사실 좀 그렇긴 해요.
네.
분위기상으로는.
네, 사실 우리가 아침마다 굿모닝 그 좋은 아침입니다 하듯이 새해 첫날에는 반드시 정말 북한에서도 새해를 축하합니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네.
오.
그렇게 못 살아, 못 살고 힘들어도 그날만큼은 새해를 축하합니다 하고 아파트에서 이 집 저 집 뛰어다니면서 아이들도 막 그 선물도 받고 용돈도 받고 신나서 그랬거든요.
음. 네.
음.
그런데 정말 올해만큼은 어, 입이 잘 안 떨어집니다, 정말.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음.
그래도 이민지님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는 축하합니다.
음,
네.
네.
축하드리고요. 또 이렇게 새해 축하합니다를 한껏 마음껏 일 년 내내 할 수 있도록 좀 미국하고 한국의 정치 상황이 조금 더 좀 잘 깔끔하게 정리될 수 있기를 또 저희 뉴스팟도 함께 응원하고 함께 힘 모으겠습니다.
그 우리 연말 특집이었죠. 이천이십사 북한 뉴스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것이다.
바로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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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방송을 잘 들어주신 어, 여러 시청자님들 중에서 변함없이 현정국님.
아, 정말 댓글 빠짐없이
아, 에휴,
맞아요. 매번 출석 체크를
남겨주세요.
네.
너무
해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연말 특집 정리가 잘 됐습니다. Good.
와우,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사랑 어린, 진정 어린 그런 글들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생 더블유 투 F님, 항상 수고하시는 우리 기자분들 사랑합니다.
오!
라고 하셨습니다.
어, 저한테 고백을 해주셨네요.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설레게.
저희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어머, 이구동성.
<laughs>
<laughs> 예, 너무
그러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이 댓글을 읽어보는 재미도 정말 쏠쏠하고 정말 기분 좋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감사하죠, 너무.
네.
네.
그럼 저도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러우 전쟁통 북한군을 찾아라 편에서 현정국님 또 변함없이 또 댓글 남겨주셨고요. 레베카 신님, 레베카 신님 어서 오세요를 따라해 주셨네요. 어서 오세요. <laughs> 북한 주민들의 실상을 박, 박진감 넘치는 진행으로 전해주심에 조국 통일을 위해 전문성 있는 프로그램을 열성으로 제작해 주시는 동포회에 존경심을 표합니다. 아, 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존경심까지. <laughs>
저희 아무튼 열심히 또 올해도 예, 북한 소식을 전하는데 네, 열성을 다하겠습니다. 존경보다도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말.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한테 보내주신 이 관심과 애정이 오롯이 북한 주민들한테 전달될 거라 믿고요. 또 그렇게 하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네, 언젠가는 우리 북한의 시청자분들도 여기에 댓글을 달아주시고 또 이렇게
어,
음,
후기를 남겨주시는 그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기대하면서.
음.
열심히 열심히 올해도 뛰어봅시다.
음. 음.
네, 소통의 그날을 기다리면서 또 뉴스팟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신년이 시작이 됐지만 북한에서 신년 행사 많이 하더라고요.
네.
뭐 새해 맞이로 바쁜 모습이 북한 매체를 통해서 공개가 됐는데 이 눈에 띄는 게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딸이죠. 주애.
네.
주애 양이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연말에 갈마 해안지구에서 아빠랑 팔짱을 끼고 등장하고 또 곧이어서 바로 신년 행사의 모습을 보였더라고요.
네.
네, 누구 보면 뭐 부인인 줄 알겠어요. 정말 키도 크고 어,
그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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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러니까요.
자리도 당당하게 옆자리를 꿰차고
키가 많이 컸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아마 김정은의 부인 이설주는 뭐 친정집에 갔나요?
그러니까요. 요즘에, 요즘에 안 보여요.
<laughs> 예, 이렇게 어떻게 휴가를 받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
그쵸. 안 보이더라고요.
네, 이 사람도 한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함께 낳았는데 아마 자녀인가 봐죠. 예.
네, 네.
어.
김여정 부부장은 사실 결혼, 임신, 출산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적이 없어서 자녀가 있는 줄도 몰랐거든요.
음.
근데 자녀들인 것으로 저희가 추측해 볼 수 있겠고요.
음.
그동안 노출되지 않았던 김 위원장의 가족들이 하나둘 공개석상의 모습을 보인다는 점도 눈여겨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또 김 위원장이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에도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시신이 안치된 금수산 태양궁전을 참배하지 않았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아니, 새해 벽두에 아버지께 인사를 안 드리고 할아버지께 인사를 안 올리고 이거는 뭐 또 무슨 태도인가요?
태양, 태양궁전이라서 그럴까요? 내가 태양인데 뭘 어느 태양궁전이야.
오, 김정은 답네요.
이런 음모론.
네. <laughs>
<laughs>
아, 정말 신년 행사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얘기가 줄줄이 나오는데 일단은 신년 행사 얘기는 여기까지 오늘은 공개해드리고요.
네.
어, 오늘 준비한 주제로 좀 들어가 볼까 하는데 어떤 주제인가요, 오늘?
네, 오늘의 주제, 북한에도 샤넬이 있다.
어?
<laughs>
어, 잠깐만. 북한의 샤, 채널 아니고 샤넬 맞는 거죠?
네, 채널 아니고 샤넬 맞습니다. 네,
네.
어.
세계적인 브랜드, 즉 상표라고 하죠.
네네.
샤넬, 의류, 화장품, 가방 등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샤넬 매장이 북한에도 있었습니다.
음.
와, 전 몰랐는데요.
네.
김 기자 모르는 거 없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렇,
<laughs>
그러니까.
그렇다면 이게 어디에서 발견이 됐냐? 바로 최근 북한에서 공부하고 있는 중국인 유학생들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라고 하죠. 여기에서 포착이 된 건데요.
이야.
이 학생들은 평양에 위치한 대성백화점 내부를 촬영한 사진과 영상을 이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게시를 했는데 백화점 내부에는요.
네네.
아디다스, 나이키, 저희 기사에도 많이 보도가 된 이런 스포츠 의류 상표 매장은 물론이고 고급 화장품 상표인 에스케이투, 이건 미국 브랜드죠.
음. 오! 네.
그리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술, 주류인 발렌타인 등이 버젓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아, 발렌타인 지난 연말에 영접을 했었는데
뭐.
아, 정말요?
참.
어, 찌, 어, 지
아,
어.
기자님 좋으셨네요.
그렇군요.
되게 비, 되게
<laughs>
<laughs> 오, 오,
비싼 술로 알고 있는데 전 술을 잘 안 해서 잘 모르는데.
아, 그렇죠.
아, <laughs> 사치품을 누리셨어요?
사치품을, 그 로얄 패밀리인가요, 진 기자님?
북한이었으면 저는 잡혀갔습니다.
아,
<laughs> 아니, 근데 김수경 씨 북한에 저런 고급 브랜드 상표가 있다는 거 모르신 것 같아요.
<laughs> 은근히. 예.
<laughs> 그러게요. 모르셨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샤넬인지 채널인지도 몰랐습니다.
네.
<laughs> 제가 아는 그 상표는 아다라스.
네.
아다라스.
아다라스.
아,
어.
오, 오, 오메.
아디다스의 아니, 아디도스도 아니고 아다라스.
예, 짝퉁.
아, 예, 아다라스라고 북한에서는 아디다스가 아니라 아다라스가 했거든요.
아다라스. 음.
그 지난,
와.
어.
지난 그 방송을 들으신 저희 고향 선배 언니가 어, 그거 왜 아다라스잖아 이러시는 거예요. 그다음에 내가 어머 너 맞아 맞아 언니 아다라스지.
아.
아이고 그분이 말씀에 저도 기억이 났어요.
어. 알만한 분들은 아는.
아유, 그쵸.
오.
이게 아디다스를 몰라요. 어떻게 말이 가다가 옮겨가다 와전이 되는지 아다라스라고 했고 <laughs> 저희 때는 어떻게까지 그게 모방인 거죠?
네.
그러니까 수영복을 입어야 되는데 수영복이 그렇게 시중에 많지 않거든요.
네.
또
네네.
아.
있다 해도 비싸고 그러니까 아버지 그 런닝 그 있잖아요. 우리는 스프링, 스프링이라고 불렀는데
네.
네.
아버지 런닝가 헐렁하고 크잖아요.
네.
그럼 우리 여자애들이 입기 딱 좋은 게
예, 예, 예.
네.
아랫부분을 있잖아요. 살짝 받고 옆에 다리가 쭉 나오게 <laughs> 아, 상상해.
아, 가운데를 이제 박음질을 하고 양쪽
이게 살짝 박음질하면 수영, 예,
어.
다리를 넣을 수 있게.
런닝그가 아주 제대로 수영복이 쫙 날씬하게 쭉 빠지거든요.
아, 어, 그래요?
오, 그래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양옆에 허리선을 따라서 삼 줄을, 세 줄을, 검은색 줄을 세 줄 박는다던가
아.
네.
아니면 아주 창의적으로 이렇게 크로스, 그 왼쪽 어깨에서 아래, 그 오른쪽 허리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사선으로 이렇게 세 줄 이렇게 박게 되면 그럴싸한
네.
아다라스 아니고 아, 그럴 때는 아빠라스.
<laughs> 어,
아.
아빠라스.
아, 바라스가 되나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상품이, 새로운 브랜드가, 예, 탄생합니다.
아.
아, 그렇네요.
무튼 그렇게 입었었는데 어쨌든 저희는 아다라스만 알았고 이 단체복, 단복, 체육복에서 국가에서 나라에서 그때 제공해줬던 단체복도 아디다스 그런 모사 제품이었죠.
아무래도 그게 청진이다 보니까 그렇고 이제 평양 같은 백화점에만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또 그게 또 아주 옛날이니까 뭐 그동안 뭐 많이 달라졌겠죠.
음. 음.
아무래도 또 외국인들을 주로 상대로 운영하다 보니 입맛에 맞는 또 이렇게 그런 상표들도 진열해서 봐, 우리도 뭐 있어. 제재 따위 해보세요.
음.
뭐 그런 느낌일까요?
어, 그러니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북한 고위층 일부 주민들도 물론 이용을 하겠지만 이 대성백화점은요, 주로 북한을 방문한 외국인들이 이용 대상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요.
맞죠.
음.
네.
예, 저는 사진을 보다 보니까 눈에 띄는 게 이 제품의 브랜드가 통일되지 않았다는 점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어떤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샤넬 간판을 걸어둔 백화점 매장이 있을 거잖아요.
음. 네. 네네네.
거기엔 보통 샤넬 제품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사진에서 보면 샤넬 매장에 갑자기 디올 향수, 뭐 디올 화장품이 여러 개가 이렇게 섞여서 진열되어 있고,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의류 잡화 매대에도 어, 브랜드 상표 코치 가방과 또 다른 브랜드인 지미추 구두 등 여러 브랜드의 제품들이 한 자리에 진열이 되어 있는 거예요.
와, 진짜. 네네.
그런데 해외 명품 브랜드다 보니까 이렇게 섞어서 놓는 경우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렇,
한 상표 브랜드 제품의 그 가짓수가 많지 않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따라서 저희 브랜드 본사 측에 저희 RFA가 문의를 해볼 때마다 늘 받는 답변처럼 해당 상표의 회사에서 직접 수입을 하는 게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외국에서 조금씩 떼서 들여오기 때문에 이제 가짓수가 많지 않고 있는 걸 다 모아서 다 올려놓은 것 같다.
네네네. 음.
이런 걸 추측해 볼 수 있더라고요.
뉴스팟.
북한에는 원래 이렇게 고가 사치품 공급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지난 이천육 년, 아주 옛날이죠. 거의 이십 년이 돼갑니다.
음.
예, 지난 이천육 년 시월 북한의 일 차 핵실험에 대응해서 채택한 북한 제재 결의 천칠백십팔 호에서 고가 사치품을 북한에 공급, 판매, 이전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는 거죠.
아, 역시 항상 북한 뉴스에는 그냥 아주 꿰차고 있어요,
음.
아, 이럴 때 눈이 반짝반짝해집니다.
아주.
아주 그냥.
그러니까요.
<laughs>
와, 진짜 북한학 해야 돼.
이어서 설명드리면 이천십삼 년에 안보리 결의 이천구십사 호는 고급 승용차와 요트, 또 고가의 시계와 보석 등을 금수 품목으로 이렇게 지정을 했고, 그 후에 그 범위가 주류와 담배로까지 확대되기도 했죠.
와, 진짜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이렇게 오랜 기간 어쨌든 간에 대북 제재로 인해서 또 평양 대성백화점에 버젓이 전시된 제품들을 대놓고 들여오지는 못하는 것들이잖아요.
네.
그럼 좀 최근에 이 제품들을 어디서 떼어오는 데가 있는 건가요?
평양 대성백화점은 사치품을 판매하는 주요 창구이기도 한데요.
어.
김 위원장의 통치자금 담당으로 알려진 북한 노동당 삼십구 호실이 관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삼십구 호실?
어, 많이
어, 많이
그쵸.
듣던, 어, 예.
듣던
왜 많이 들으셨냐면 저희 북한 노동당 삼십구 호실 고위관리 출신 리정호 Korea 번영개발센터 대표가 저희 RFA 자유아시아 방송과 많이 인터뷰를 하잖아요.
네. 그러네요.
방송, 고정 방송도 하시죠? 리정호의 눈이라고.
네, 맞습니다.
<laughs>
고정 프로그램도 하시고요.
네.
그래서 저희 자유아시아 방송 이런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백화점 진열 제품들은 주로 싱가포르나 중국으로부터 제품을 들여오는데 뇌물을 주면 어렵지 않게 세관을 통과할 수 있다.
그렇죠.
오.
아이고.
또 이제 발렌타인 같은 술이죠. 이 발렌타인 같은 주류 제품은 중국의 베이징 공항, 심양 공항 등에 있는 중국 면세점에서 구입해오는 경우도 있다.
네. 음.
그러면서 다만 현재는 북한이 다방면에서 밀착하고 있는 러시아를 통해서 제품을 들여올 가능성도 충분하다. 이렇게 전하더라고요.
어, 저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
음.
그 중국에 계신 지인분께 얘기를 들었는데
네.
네.
지금 중국에 러시아 무역 상품관이 생겼대요.
어.
그래서 러시아에서도 이제 뭔가 제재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이제 통화를 마음껏 쓰지 못하고 거래를 못하다 보니까 대신에 상품을 중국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 그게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현금화하는 거네요.
그런 돈 이렇게 네네네. 아마 그런 것들을 또 이제 러시아를 통해서 했다고 하다 보니 그 생각이 갑자기 나는데 또 그렇게 들여올 수도 있겠다.
음. 네.
그러면은 아무래도 러시아에서 중국을 갔다가 중국에서 또 많은 제품들이 또 북한으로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 네,
그렇네요. 그렇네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네요.
<laughs>
이런 추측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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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간에 주로 외국인 손님이 어, 거기는 많을 거고 또 북한 사람들 중에서는 평양에서도 외화를 좀 가지고 있다고 하는 고위층들일 거잖아요.
네.
고객들이.
네.
네, 네.
명품 브랜드 하면 또 김 위원장 일가를 빼놓을 수가 없죠.
음, 음.
그렇죠. 일단 김정은부터 지난해 팔월 당시 출시된 지 사 개월이 채 되지도 않은 독일 메르세데스 벤츠의 고급형, 고-, 최고급 신형 에스유브이를 타고 등장했었죠.
맞아요. 네.
네네, 맞아요.
그 수해 복, 수해 현장에.
아이고, 맞아요. 그거 다른 데도 아니고,
네.
아니,
아니, 그 큰물 피해를 입은 그 현장에 참 독일제 최고급 신형. 김주애도 여러 차례 프랑스 명품 디올 옷을 착용하고 등장을 했었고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유, 오늘 디올 여러 번 등장합니다.
그러니까요.
김정은의 여동생 김여정도 역시 디올 가방, 이 집 사람들은, 이 집 여자들은 디올
디올
어, 되게 많이
좋아하네요.
좋아하네.
좋아하더라고요.
아, 저는 디올 립스틱만 어떻게 선물 받아서 한번 쓴 적이 있는데,
네.
어, 난 디, 디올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아이고. 아, 그래요? 립스틱 진, 이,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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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세요.
북한 가면, 북한 가면 선물로 주려나?
그건 아니에요. <laughs> 제가 사드릴게요.
뉴스팟.
김여정이 든 그 핸드백은, 어, 송아지 가죽으로 만든 고급 제품으로 이것도 디올 홈페이지에서 약 칠천 달러?
와, 칠천 원이면 얼마야?
와, 야, 거의 천만 원이에요.
지금, 그쵸.
어, 그렇네요.
한국 돈으로 천만 원
예, 거의
<gasps>
돈이잖아요.
천만 원에, 아, 정말 임박한, 아, 저 거의 천만 원에 달하는 그런 제품을 쓰고 있고요.
와. 네.
또 최선희 북한 외무상이 들고 나왔던 그 핸드백, 손가방 역시 이탈리아의 명품 브랜드 구찌.
음.
어, 그치.
아, 구찌 향수 좋던데요.
구찌.
음.
어, 구찌 제품인 것으로 확인됐는데 이건 타조 가죽으로 만든 주미 모델의 해당 제품은 지금 거의 생산되지 않지만 중고 시장에서만도 약 예, 일만,
저 만? 만?
아, 심지어 중고잖아요, 중고.
예, 중고 시장에서 일만 달러.
어.
<gasps>
그럼.
하나로 약 천삼백삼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지금은 환율이 높아가지고 천오백만 원에 달해요.
와, 너무 비싸다.
그 아주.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환율 또 난리가 났죠.
음, 와.
이 정도면 정말 명품 사랑이네요, 이
와.
아.
집안은.
그 이거를 보는 주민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아, 참, 이거, 인민들은 정말 이, 이 한겨울에 먹을 거 뗄 거 없고, 우리가 그 다음 주에도 또 해보겠지만, 그 수혜민, 수재민들은 집도 없잖아요, 지금.
음.
음.
당장 그 식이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뭐 패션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음.
명품 두르고, 고급 승용차 끌고 나오고, 아, 참, 이거 머리가.
천오백만 원이면은 주민들 몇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거예요, 대체.
사실 일반 주민들은 그게 명품인지 그냥 어 그냥 음, 멋있게 디자인 잘 나왔네, 그 설계가 잘 됐네, 모양이 이쁘네 이 정도겠지 아마 거의 일반인들은 알 수가 없거든요. 저 명품의 이름이며 가치며
네. 음, 음.
음.
알 수가 없고 안다 해도 그 도대체 일만 달러면 얼마예요? 그거 어떻게 가늠이 맞아요.
그죠. 가늠할 수 없는 금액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피부에 와닿지가 않는데요. 아니요.
네.
참.
그리고 또 이와 관련해서 중요한 통계를 저희가 하나 짚어보고 갈 것이 있는데요.
네네네.
지난해 상반기에 북한이 중국으로부터 무려 삼천팔백만 달러 상당의 사치품을 사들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어디 갔어, 그게 다. 어.
품목별로 저희가 좀 살펴보면 화장품 수입액이 천백팔십만 달러 들였고요.
네.
또 시계 수입액이 천칠십이만 달러로 높은 비중을 차지했어요. 그러니까 등등등 다른 품목들도 있는데 이 중에서 시계는 특히 이미 전년도에 일 년치 시계 수입 규모인 구백삼십사만 달러를 웃돌았으니까 이 사치품
시계를.
음.
지출이 시계에만 해도 얼마나 늘었는지 알 수 있잖아요.
음.
이와 관련해서 한국의 국민의힘인 윤상현 의원이 이런 말을 했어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주류와 화장품, 시계 등 사치품을 사들여서 당 군정을 대상으로 한 선물 통치에 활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음. 야, 이제부터는 그러면은 조선중앙방송 볼 때 간부들 팔목이나 이런 데를 좀 여-, 유심히
유심히 봐야겠어요.
우리 우리 김 기자님 또 바빠지시겠어요.
봐야 되겠어요. 우리는.
그러게요.
그러니까.
확대하고.
그치요.
확대하고.
딱 멈추고 확대하고 연놈 걸렸다 이렇게.
<laughs>
아니, 근데 명품을 이렇게 두른다 해서 사실 그 사람이 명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이뻐야지.
공감합니다.
진짜 명품은 마음이 명품인 사람이 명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살짝 들고요.
네.
어쨌든 간에 이 북한의 이 사치품 얘기가 나올 때면은 방금도 저희가 얘기를 했지만 연결돼서 생각나는 게 바로 그 형편이 어려서 말도 못하는 주민들, 주민들이죠. 그리고 주민들이 그 상상도 못할 금액을 시장에 쓰고 있는 김씨 일가와 간부들.
네.
참 이런 얘기 들을 때면 속상하기도 하고 마음이 무겁기도 하고 참 네, 만감이 교차한다는 그런 말이 나오는데요. 이 대북 제재에 도전하는 북한 당국, 또 이를 막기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 또 올해는 어떻게 또 진행이 될지, 어떤 변화가 있을지 또 어떤 새로운 것이 포착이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방송 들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이라면 이제 조선중앙티비를 혹시라도 접하게 되거나 듣게 되면은 간부들의 팔목을 열심히 열심히 관찰을 하시겠죠.
<laughs> 어떤 시계인지.
어떤 시계인지 아실 수도 있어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네. 그러니까 더 잘 아시겠죠?
그렇죠. 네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두 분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귀한 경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년 새해입니다. 오늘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고요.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새해에도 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RFA 뉴스쇼 뉴스팟.